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요, 그 블루투스 무선 카드 단말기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KIS CBP 2200 모델입니다. KIS CBP 2200 모델이고요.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일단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는 최고의 장점이 있죠. 왜냐하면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서 블루투스로 서로 연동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사용할 때는 이 CBP 2200 전원을 키면 되는데요. 여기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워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충전을 이쪽에 합니다. 여기 충전이라고 쓰여 있죠. 여기에다가 충전을 하게 되고요. 충전할 때는 처음에는 이게 이제 빨간불일 건데요. 충전이 다 완료가 되면 녹색불로, 초록색불인가 녹색불인가 아마 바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블루투스 표시가 되어 있죠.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어플을 키게 되면 서로 연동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블루투스 표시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블루투스 CBP 2200과 그리고 어플이 서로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IC라는 것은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합니다. 이렇게 카드를 투입하게 되면 이 IC 그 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합니다. 카드 단말기, 이 카드의 정보를 읽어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한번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파워 버튼을 눌러 주시고 삐빅 소리 나죠. 그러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배터리 잔여량이 표시가 되죠. 배터리 잔여량은 3칸까지 표시가 되는데 지금 현재 2칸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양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플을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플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어플은 여기 있습니다. 자, 어플은 이겁니다. KIS 모바일이라고 이 어플을 클릭하면 됩니다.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KIS CBP 2200 연결됨 이런 표시가 뜨죠. 자, 지금처럼 어플을 클릭하게 되면 이 스마트폰하고 블루투스 단말기가 서로 블루투스로 연동이 되죠. 연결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는 블루투스 표시에 파란색 불이 지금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어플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어플은 여기 있죠. 이거를 뒤로 가게 하면 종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종료를 했더니 블루투스의 파란색 불이 지금은 나갔죠. 어플을 종료하면 연결이 끊어지게 됩니다. 자, 파워를 한번 다시 꺼볼게요. 자, 빠박 소리 나면서 꺼지죠. 이 파워를 3초 이상 누르게 되면 켜지고요. 또 3초 이상 누르게 되면 꺼집니다. 자, 이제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자, 파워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3초 이상. 삐빅 소리 날 거예요. 띠띠 소리 나죠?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배터리 잔여량의 표시가 지금 불이 들어오죠. 자, 어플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어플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연결됨 이런 표시가 되죠. 정말 연결이 잘 됩니다. 블루투스의 핵심 사항은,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핵심 사항은 뭔지 아십니까? 어플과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의 연결 속도 그리고 안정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 중에 한 가지가 연결이 잘 안 된다. 어플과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연결이 잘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요, 밴사의 어떤 시스템 문제로 저는 보면 된다고 봅니다. 자, KIS 정보통신이죠. KIS 정보통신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전국의 가맹점을 가지고 있는 밴사입니다. 이런 밴사는 다른 하이 밴사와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와 어플이 연결이 확실하고 안정적이라고 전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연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연결이 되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계속 켜져 있어요. 어플을 꺼야만 파란색 불이 나갑니다. 자, 한번 어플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KIS 정보통신이고요. 이렇게 카드 결제가 되어 있고 카드 결제를 여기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결제는 뭐냐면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영수증 조회, 결제 취소가 있죠. 여기서 영수증을 조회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당일 거래 내역, 뭐 매출 현황 이것도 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제로페이 간편 결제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 결제를 일단 먼저 해보겠습니다. 카드 결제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 카드 결제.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카드 결제라고 되어 있고 옆에 연결 상태가 녹색입니다. 그러면 연결이 잘 돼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금액, 산호물 낚시터라는 저희 업체 명이에요. 결제 금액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22,500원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그리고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모두 일시불이죠. 5만원 이상인 경우에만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됩니다. 고객님, 개월수를 몇 개월 드릴까요? 그쵸? 자, 5만원 미만의 결제 금액은 모두 일시불로 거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손대지 마시고 밑에 쭉 내리면 리더기 승인 요청이라고 있습니다. 2,500원을 리더기 승인 요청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꽂아주세요. IC가 없는 경우 긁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자, 이때 이 카드 IC 칩을요, 여기 있죠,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됩니다. 결제됐죠? 이렇게 영수증이 뜹니다. 자, 한번 영수증을 살펴볼게요. 신용카드로 결제했고요. 카드 종류는 현대카드입니다. 그리고 할부는 일시불로 했고 카드 번호가 나와 있죠. 그리고 거래 일시는 2024년 3월 17일입니다. 22시 55분. 자, 금액은 2,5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입니다. 그리고 현대카드고, 그리고 가맹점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남사당로. 이건 이 산우물 낚시터라는 저희 가맹점에 대한 정보가 밑에 나와 있습니다. 자, 결제는 됐죠. 자, 그러면 영수증을 출력할 수도 있고 영수증을 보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출력 한번 해볼까요, 일단? 좋습니다. 카드는 빼고요. 출력하면 여기서 종이가 출력이 됩니다. 영수증 출력. 영수증을 출력할까요? 확인. 이렇게 영수증이 출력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영수증이 출력이 됐고요. 그리고 영수증을 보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영수증을 이렇게 보내게 할 수도 있어요. 보내기. 자, 그러면 이렇게, 자, 보내게 하면 이 영수증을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보낼 수가 있죠. 이렇게 영수증 보내게 할 수도 있고, 다시 보내볼게요. 자, 팩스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이렇게 팩스가 저장되어 있어, 팩스 어플이, 모바일 팩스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한다면 모바일 팩스를 통해서 이렇게 영수증이 첨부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팩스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팩스로, 그 상대방의 팩스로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자, 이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영수증 보내게 할 수도 있고 영수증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뒤로 가기는 이겁니다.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영수증 조회가 있죠. 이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통합 영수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위에 통합 영수증. 자, 그러면 결제 내역들이 싹 나오죠. 이렇게 마지막에 결제한 내역이 2,500원입니다. 자, 이거죠? 2,500원. 이걸 한번 취소를 해볼게요. 클릭. 그러면 영수증이 다시 이렇게 뜨죠. 그죠? 방금 전에 결제한 2,500원짜리 영수증을 우리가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취소, 결제 취소가 있죠? 눌러주시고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다시 카드를 꽂아야 되겠죠. 카드는 이 칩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자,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2,500원. 합계 금액 마이너스 2,500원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현 신용카드 취소 이렇게 글씨가 뜹니다. 자, 이렇게. 자, 밑에 쭉 내리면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수증 출력할 수도 있고 영수증 보내기 할 수도 있습니다. 출력. 영수증을 출력할까요? 확인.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되죠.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영수증 보내기는 보내기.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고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고, 그죠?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어떠한 SNS가 깔려 있는지에 따라서 보내는 환경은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페이는 제가 지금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 결제를 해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이 스마트폰에 삼성페이 어플이, 삼성페이를 이 스마트폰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삼성페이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마트폰 뒷면을요, 이쪽 있죠, 이쪽 오른쪽 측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미리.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간편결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편결제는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간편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일단 산업물 낚시터고 거래 금액은 65,000원 해볼게요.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자, 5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당연히 몇 개월 해드릴까 여쭤봐야 되겠죠. 만약에 고객이 3개월 원하면 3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여기 QR 바코드 승인 요청 있죠. 이겁니다. QR과 바코드 승인 요청. 바코드와 QR로 결제하는 방식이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서명을 해야 되겠죠. 5만원 이상인 경우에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서명을 하면 되겠고요, 고객이. 자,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자, 제 손 보이시죠? 이게 좀 멀리 좀, 자, 이렇게 여기에다가 뭐야? 여기에다가 이제 QR을 갖다 대면 QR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뭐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이게 아이폰인데 아이폰으로 이 키스 어플을 깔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깔아놨긴 깔아놨는데 여기 키스 모바일이라고 있죠. 여기 깔아놨어요. 자, 이걸로 한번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클릭하고, 자, 결제 금액은 뭐 65,000원 해볼게요. 그리고 일시불인지 몇 개월인지 여쭤봐야 되겠죠. 고객님이 원하는 개월수가 4개월이다 그러면 4자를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쭉 내려서 그냥 리더기 승인 요청을 눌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카드 결제를 하시겠습니까? 그죠? 결제, 서명을 해야 되겠죠. 고객님 서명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카드를 꽂아주세요 라는 멘트를 할 겁니다. 다시 카드를 이 칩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하시면 됩니다. 이 칩 부분이 있죠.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서명까지 이제 표시가 되죠. 한번 볼까요? 현대카드, 신용카드 승인됐고요. 현대마스터카드입니다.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거리 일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 나와 있고 승인 번호 나와 있죠. 승인 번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영수증 출력할 수가 있죠. 출력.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럼 여기에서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영수증이 출력이 됐습니다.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뒤로 가기는 이거죠. 다시 영수증 조회 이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합 영수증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죠. 65,000원짜리 이겁니다. 취소가 되면 이렇게 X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으로. 아까 2,500원짜리 결제를 했고, 그리고 취소하니까 이렇게 빨간색 X 표시가 되죠. 이거는 X 표시가 없죠. 65,000원은 아직 취소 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걸 한번 취소를 해보겠습니다. 밑에 밑에 보면 결제 취소라고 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죠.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다시 서명을 해야 되고요. 확인. 다시 넣어줘야 되겠죠. 카드를 한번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칩 부분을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면 취소가 될 겁니다. 자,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65,000원 이렇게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신용카드 취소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때 밑에 영수증 출력 이걸 눌러주면 되겠죠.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이렇게 눌러주면 당연히 출력이 됩니다. 마이너스 어디 65,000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취소를 해봤고요. 자, 볼게요. 그러면 65,000원짜리 있고 밑에 위에 신용카드 취소가 되어 있고 빨간색 XP가 표시가 되어 있죠. 취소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현금 결제라는 게 있습니다. 현금 결제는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 결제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요. 사업자 지출증명이 있습니다. 자, 현금 결제는 현금 영수증을 어느 때 사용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분이 아니고 현금으로 결제하신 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자, 그런 경우에 해주는 경우인데요. 자, 만약에 고객님이 10만 원을 현금으로 내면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물어봐야 됩니다. 고객님, 소비자 소득공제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사업자 지출증명으로 해드릴까요? 그럼 고객님 답변을 하겠죠. 아, 저는 소비자 소득공제를 해주세요 라고 하실 겁니다. 그러면 소비자 소득공제 체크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 고객 번호에다가 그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죠. 자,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 발행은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자 지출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의 스마트폰 번호, 사업자 지출증명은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여기 고객 번호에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 번호에다가 휴대폰 번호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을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결제 금액은 10만 원. 10만 원 입금했죠? 그 다음에 나머지 손대지 마시고 밑에 승인 요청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된 겁니다. 이렇게. 현금 영수증인데 소비자 소득공제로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현금 영수증이고 식별 정보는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했죠. 그러니까 소비자 소득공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금액은 10만 원을 했고요. 업체 밑에 승인번호 나와 있죠. 그리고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수증을 또 출력할 수도 있겠죠. 보내기 할 수도 있고요. 이건 하지 않을게요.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또 취소는 영수증 조회로 들어가시고 통합 영수증으로 들어가시고 여기서 맨 위에 현금 영수증 승인이라고 되어 있죠. 10만 원을 지금 현금 영수증으로 발행을 한 겁니다. 자, 이걸 클릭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다시 영수증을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 소득공제고 휴대폰 번호로 식별 정보는 휴대폰 번호가 입력되어 있죠. 그죠? 식별 정보에는 휴대폰 번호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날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금액 나와 있습니다. 이걸 취소해야 되겠죠? 그러면 거래 취소, 결제 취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결제를 취소하시겠습니까? 확인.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된 겁니다. 이렇게 현금 영수증 취소.
그죠? 마이너스 10만원 됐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수증 출력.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까지 발행을 해봤고요. 취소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매출 현황 한번 볼까요? 매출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 현황을 눌러볼게요. 자, 통합 매출 현황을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일별 매출 현황도 있고 월별 매출 현황도 있고요. 연별 매출 현황이 있습니다. 뭐 2023년, 2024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일별 매출 현황 보겠습니다. 일별 매출 현황은 이렇게 현금은 한 건, 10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을 했죠. 카드는 두 건을 했습니다. 자, 반품액이 있죠. 반품액은 이제 취소한 그걸 의미하는 거죠. 자, 현금 영수증 한 건 취소했죠. 그리고 카드 두 건 취소했습니다. 62,000, 67,500원 취소했죠. 그러니까 오늘 한 거는 없죠. 자, 오늘 자, 출력해 볼까요? 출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출력 있죠. 자, 매출 현황을 출력하시겠습니까? 확인. 출력해 볼게요. 이렇게 일별 매출 현황 나오고 합계 금액은 6건 냈는데 0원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합계 금액이 0원이죠. 6건을 했지만 0원입니다. 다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이렇게. 현금 영수증은 한 건 발행을 했는데 취소했고, 카드도 두 건 했는데 취소했습니다. 0건이죠. 0원이죠. 자, 이렇게 방금 무선카드 단말기죠. 블루투스 무선카드 단말기 KIS-CBP2200입니다. 디자인은 같지만 디자인은 같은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조사가 여러 회사에 납품하기 때문에 디자인은 같습니다. 하지만 회사가 다릅니다. 회사가 다른 걸 유심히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KIS 2200, CBP 2200이 여러분의 가장 안정적인 결제를 보장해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이 같다고 해서 똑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회사가 다릅니다. 그거 마지막으로 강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